자, 레드님들 하이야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네, 여러분 제가 네 저번에 영상을 찍고 네 약간 조금 어 핑계거리지만은 네 약간 조금 어 그냥 조금 쉬다 왔습니다. 예, 쉰 건 아니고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안 했던 거죠, 예, 여러분들. 네, 지금 이제 유튜브를 안 했다가 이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해볼 게임은요. 어, 이제 제가 또 목소리도 좀 낮고, 이제 좀 몸 상태가 좀 많이 좋아져서 여러분들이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한번 해볼 게임은요, 파괴 시뮬레이터인데요. 어, 경고라고 미리 써 있습니다. 여러분들 미리 보시기 전에 요 설명 다 읽어주시고, 한번 영상 멈추셨다가 설명 다 읽어주시고, 바로 한번, 아, 플레이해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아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그러면 Let's get it! 플레이 눌러볼게요. 제가 어? 어? 잠깐만요. 저 이거 많이 했던데? 어? 어? 저 이거 많이 해봤는데? 어? 어? 아, 여러분 저 이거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? 이거 그래서 이십오 레벨인가? 이게 딴 계정이냐 설마? 아, 설마? 잠깐만요 여러분. 잠깐만 이거 왜, 잠깐만, 잠깐만 꺼. 잠깐만요. 잠깐만요 여러분. 이 말이 돼? 말이 돼? 잠깐만요 여러분. 제가 잠깐만요. 아, 네. 그냥 처음부터 해보죠. 아, 이거 제가 좋아했는데 이거 아, 아, 근데 처음부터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네. 일단은 이거 하시는 거 방법은요. 어, 일단은 여러분들은 처음 들어오시면 일 레벨입니다. 그래서 일 레벨로 해서 일단은 여기 요구 일 레벨로 들어가시면은 들어가시는데요. 그냥 이게 부시는 게임이에요. 이렇게 재장전 중 이런 식으로 하신 다음에 빡! 이게 약간 스트레스 푸는 용으로 정말 좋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상점에 들어가셔서 여기서 총도 엄청 많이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. 엄청나게 많죠. 그리고 이제 완전 끝에 가면은 뭐 엄청 센 거, 막 이렇게 백만 원짜리도 있고 뭐 엄청 많죠, 여러분. 예. 여기 보시면 제일 비싼 거가, 어, 제일 비싼 게 어떤 거지? 이거다, 이거. 이거, 이거, 이거. 이게 제일 비싸네요. 오천 로벅스라고 합니다. 오천 로벅스면요, 여러분, 현실에서 십만 원이, 십만, 아니, 만 로벅스거든요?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오만 원짜리 하는 거죠. 어쨌든 간에, 일단 이거 빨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빨리, 일단 들어가서 일단 빨리 깨야 돼요. 음, 그래서 돈을 판매하면 벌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가방도 좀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고, 아, 그래야 됩니다. 빵! 없애고, 빵! 기둥을 없애. 기둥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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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! 약간 여러분들이 스트레스가 좀 쌓이신다. 그러면 요거 해주시면 정말 스트레스가 빨리 풀릴 겁니다.
아! 아! 아싸. 가자. 이제 이십사 개 때문에 하나만 더 터뜨리고. 오케이. 그럼 이렇게 뜹니다. 판매 누르시면 오십 달러를 벌 수가 있네. 그러면은 총을 사실 수가 있겠죠? 그리고 총만 사는 게 아니라 폭탄을 사실 수가 있어요. 다이너마이트 같은 거. 오, 배낭 주문하실 수 있고, 로켓 사십을 딱 벌어야 되는데 이거 한번 사볼게요. 장착했으니까 상점 나가서. 이거 이제 조금 더 빠른, 예, 그런 거죠. 빨리 레벨업을 해가지고 빨리빨리 여러분들에게 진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자. 하, 하, 깨버리고요. 아! 이 기둥 한번 더 깨볼까요, 여러분? 네. 오. 자, 배속! 가자, 저기. 없애! 그렇지! 아, 저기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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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둥지, 여기 잘라버려. 그렇지. 오케이. 이렇게 튀는 게 보는 맛이 있다니까. 빠! 빠! 로벅스 있으신 분들은 여기다 투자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예. 아, 절대 거, 그 과금을 그 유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러분들이, 아, 이게 총이 높으면 높을수록 좋거든요. 근데 제가 유튜브에서 보니까, 아, 로벅스가 진짜 많더라고요. 로벅스 총이. 그래서 여러분들이, 네, 뭐, 아, 이거 제 권유가, 권유가 아니라 여러분들 하시고 싶으시면 하시면 됩니다. 안 하셔도 상관없어요. 그냥 제가 한번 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설명드리는 거예요. 예, 이렇게 하실 수도 있다. 어. 그러니까 로벅스 있으신 분들은 하셔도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, 예, 이건 여러분들이 판단하는 걸 원하겠습니다. 저는.
제가 로벅스가 없어서 어? 부셔버리고요. 어? 오케이. 이거 이제, 그리고 이게 여러분들 옆에처럼 많이 부셔지면 다시 이게 지어져요. 예. 오늘은 이 총 테스트까지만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딴 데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 이거 와 와우 와우 이런 총이 있어. 야, 여기다 쏴볼게요. 가자! 와! 뭔데? 오! 자, 일단은 이게 딱 쏘고, 아, 이게 마우스 가는 방향마다 되네. 아, 그럼 제 마우스 보이셨나요? 어, 이렇게 이렇게 다시 지어집니다. 제 마우스 보이셨나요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. 그러니까 마우스 여러분들 제 마우스 봤죠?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다 위로 이렇게 한 번씩 해볼게요. 갑니다. 야, 밑둥을 먼저 치고 위로 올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시작. 자, 따, 따, 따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따따따따따따 이게 마우스 이렇게 움직이는 거에 따라 다르네. 보여드리면 여기서 딱, 딱, 딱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부시고. 야, 이런 게 있네요, 여러분. 아, 그리고 수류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수류탄이 궁금하실 수도 있어서, 자, 여기 이거에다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게요. 이 안에다가. 근데 이걸 수류탄이 약간 이상한 게 던지는 게 아니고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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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놓는 거더라고요. 이렇게 하나, 둘, 셋, 터! 이런 식으로. 이게 수류탄도 좋으신 거 사시면은 엄청, 아, 돈을 많이 모으셔서 사시면은 엄청 많이 터지더라고요. 예. 그 뭐 다음에 보여드리려고 하고. 예. 오늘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오늘 여러분과 어, 파괴 시뮬레이터, 약간 좀 스트레스 시뮬레이터라고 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건데, 여러분들 여러분 끝내시기 전에 구독 버튼, 좋아요, 댓글, 알림까지 한번 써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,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레드님들 빠이요!